안녕하세요. 맛있는 잇맘입니다. 여러분, 주말 어떻게 보내세요? 저는 주말만 되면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. 그래서 아침, 점심 애들 밥 주고 나면 저녁 밥하기 진짜 싫어요. 주부님들도 다 공감하시죠? 그래서 주말 저녁 한 끼 정도는 배달이나 테이크아웃을 즐긴답니다. 주말 저녁 한 끼 정도는 또 반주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? 그래서 술안주하기 좋은 저녁 메뉴로 족발 좋아해요. 족발이면 애들도 잘 먹기 때문에 이용하기 편리한 것 같아요. 저는 주로 동네 족발집 두 곳 중에 한 곳씩 번갈아 가며 이용하는데 이번에 족발집은 좀 살코기가 많아서 담백해서 애들이 잘 먹는 곳입니다. 족발 주문할 때 막국수는 필수지요. 칼칼하게 잘 버무려 줍니다. 맛있겠죠? 여기는 이렇게 나물 겉절이도 같이 주는데요. 이번에는 참나물이 나왔네요. 시기 따라서 조금씩 다른 걸 주기도 하는데 좀 족발만 먹으면 뻑뻑할 수 있는데 나물 괜찮은 것 같아요. 양념은 겉절이 비슷한 참기름 들어간 양념? 먹다가 막국수 국물에 적셔 먹어도 맛있어요. 자, 족발과 함께 먹어볼까요? 이렇게 싸서 향기로운 나물과 함께 얌얌얌 맛있겠죠? 자, 하나 드세요. 아, 냠냠냠냠. 자, 그 다음 족발 하나 또 집어서 이번엔 어떻게 먹을까? 이번엔 막국수 국물에 찍어서, 그리고 막국수에 또 말아 먹으면 또 족발 한 점 말아 먹으면 또 그렇게 맛있죠. 자, 막국수 준비하고, 아니야, 입으로 먼저 들어갔어. 후루룩 쩝쩝. 자, 족발 한 점 또 준비시킵니다. 아, 이번에는 껍데기 부분이 떨어졌네. 좀 작어. 한 점 더. 그렇지. 껍데기였으니까 살코기랑 합체를 해야죠. 살코기 한 번 더 보여주고 입속으로 쏙! 자, 상의 모습은 이렇고요. 무말랭이가 왔으니까 오돌오돌 또 칼칼하게 먹어줘야죠. 여기는 묵은지를 주는데 묵은지랑 무말랭이랑 이렇게 같이 싸먹으면 또 그렇게 기가 막히더라고요. 맛있겠다.
자, 남편도 한 쌈 준비하네요. 옆에 술은 장전돼 있고요. 하나, 둘, 셋, 얌. 자, 입으로 쏙 맛있겠다. 안녕.